우리가 9월에 접어들어 매일 아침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데살로니가 전서 5장에 기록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실제 그의 일상에서도 적극적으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일상 속에 바울의 그 삶의 자세와 태도가 가장 잘 드러나는 본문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읽은 본문인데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방금 읽은 본문에서 드러나는 바울의 주된 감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그런데 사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기뻐할 수 있는 상황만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어쩔 수 없이 유대인들의 박해로 인하여 떠나서 다시 그들의 얼굴을 보기 위해 힘썼는데요. 사탄이 그 길을 막아 바울의 뜻대로 그들을 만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대로 삶이 잘 풀리지 않으면 기뻐하기보다는 짜증과 불만을 터뜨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삶이 잘 풀리면 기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와 정반대입니다. 비록 바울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다시 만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실한 믿음을 보며 기뻐하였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러면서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소망과 기쁨과 자랑의 면류관에 비유하였고요. 그 다음 구절에서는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라고 더 구체적으로 자신의 기쁨을 표현하였지요. 이를 통해 우리는 바울의 기쁨이 단지 자기 자신의 욕구에 맞추어진 게 아니라요, 교회와 복음을 기반으로 한 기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반이 우리의 욕구, 우리의 상황만을 기반으로 한다면 우리는 항상 기뻐하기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쁨이 교회와 복음을 기반으로 한다면 바울처럼 때때로 자신이 원치 않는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항상 기뻐할 수 있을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3장에 따르면 바울은 자신이 직접 데살로니가 교회에 갈 수 없어서 자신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그 교회에 파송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바울은 디모데를 가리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 이렇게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꾼, 이 디모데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로 나아갔어요. 그들을 굳건하게 하고 위로하여 여러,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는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사실 바울 입장에서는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낼 때 조금 걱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과연 디모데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되었죠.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가 과연 이 디모데를 잘 환대할 것인가, 잘 맞이하여 줄 것인가 라는 그런 걱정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 참으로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울이 원래 의도했던 것 이상으로 디모데가 그 역할을 잘 수행했고요. 데살로니가 교회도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바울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가져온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듣고 참으로 감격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갈 수 없는 상황에 이 디모데를 이 교회에 보냄으로써 큰 위로를 받았죠. 그래서 그들을 향한 감사의 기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전서 3장 9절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기쁜 소식을 듣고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바울은 주야로 심히 간구하여 그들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케 되기 원한다라고 덧붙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바울에게 감사와 기도가 분리된 게 아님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서로 다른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감사하기에 기도하고 기도하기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무엇을 바라며 기도하고 있을까요? 데살로니가전서 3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의 기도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첫 번째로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는 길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친히 열어주시길 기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바울은 여전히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그들을 직접 만나길 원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랑이 더욱더 넘쳐나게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고된 어려움 속에서도 사랑이 메마르지 않기를 원하였습니다.
바울은 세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하여 흠이 없는 교회로 서도록 기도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교회가 거룩성과 순수성을 잘 보존하도록 바울은 간구하였지요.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통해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실천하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항상 기뻐하게 만듭니다. 복음은 우리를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범사에 감사하게 합니다. 이렇게 복음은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차원으로 인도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 묵상하며 오늘 하루 복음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길 원합니다. 생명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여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통하여 바울이 기뻐하기 힘든 상황에도 기뻐하고 감사하기 힘든 상황에도 감사하며 기도하기 힘든 상황에도 기도하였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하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살아가며 우리 신체에 여러 연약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여러 연약함을 두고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일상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